안녕하세요. 현재 알리올라라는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전찬우입니다. 예, 저희 알리올라는 모듈식 장난감과 가구를 만드는 업체인데요. 인터넷 플랫폼을 통해서 소비자가 직접 디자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고요. 어렸을 때부터 조립식 장난감에 대한 그 애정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조립식 장난감을 뛰어넘어서 집에 있는 가구를 저희가 스스로 만들면서 골판지와 하드보드지 같은 거를 통해서 만들면서 모듈식의 자기가 스스로 만들 수 있는 제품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게 됐고, 거기서 시작한 계기로 저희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품 같은 경우는 보통 일반적으로 알고 계신 그 조립식 장난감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소비자가 <clears throat> 인터넷상에서 디자인한 것을 1mm의 오차도 없이 그대로 뽑아서 주는 건데요. 처음으로 출시할 제품은 모니터 거치대와 키보드 거치대, 핸드폰 거치대, 수납장, 책상 위에 있는 소품들을 주로 처음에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저희 제품의 특징으로는 소비자가 직접 기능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키보드를 올려놓는 공간을 마련할 수 있고, 핸드폰, 명함, 필통, 다양한 수납장에 넣을 수 있는 기능을 넣어서 구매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크라우드 펀딩 국내에서는 아직 억 단위, 10억 단위까지 올라가는 예가 별로 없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목표 금액을 높지 않게 잡고 있는데요. 목표 금액을 갖고 저희 공장 내에 조그마한 시설들을 좀 확충하는 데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크라우드 펀딩 통해서 구입하시면은 50% 할인해서 그 제품을 제공합니다. 또한 저희가 이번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시장에 별로 없었던 보기 드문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 제품의 매니아층을 확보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지속적으로 처음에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구입하신 분들께만 할인해서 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현재 수납장이나 모니터 거치대, 조그만한 가구들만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향후에는 플랫폼을 발전시켜서 가구까지 사업 범위를 확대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침대나 의자, 책상, 수납장, 옷장, 화장대, 집안에 있는 모든 가구를 저희 모듈로 만들 수 있게 제공을 해드릴 거고, 그 가구 역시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기능을 넣을 수 있도록 저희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미래에도 저희 제품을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